욕심이 많으면 안 되는데. 할아버지가 욕심쟁이라 했어, 서원이.
좋은 의미로 욕심 많으면 좋은 거예요. 아빠가 이거 먹을게. 그냥 안 먹을 거지? 아빠가.
응?
이렇게 꼭꼭 씹어 먹어야 돼, 서원아. 엎어질까봐 겁난다.
아빠가 먹어야지.
또 빨대 가지고 장난치지 마세요. 응, 왜?
하나 더 주라고 하는 거 아니야?
아니. 아빠 입술? 아빠 입술 지금 비빔국수 먹어서 입술 만지마.
아.
아, 손 안 돼. 매워. 아꾸 매워. 아꾸 매워. 아꾸 매워. 아빠 다 입 다 먹고 입 닦고. 그렇지. 안 먹고 그냥 이렇게만 하네. 공주. 맛있다. 왜 이렇게
아이고.
아이고, 공주. 공주. 흘렸다? 옷 갈아입어야겠다. 조금이지.
근데 속바지가 넓어서.
아래로 떨어졌네. 재밌어? 곰돌이가 움직이니까 재밌어? 아꾸. 왜? 곰돌이 왜 쓰러뜨려, 서원아?
왜?
김서원.
뺐어?
어허. 장난치지 마세요. 장난치지 마세요. 봐봐, 저럴 줄 알았어 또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김서원. 환장하겠어. 하지 마세요, 서원이. 이리 와. 김서원. 이놈. 김서원, 이놈.